어? 좋아요. 구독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, 엄마 곰, 아기 곰. 아빠 곰은 뚱뚱해. 엄마 곰은 날씬해. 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오늘은 어떤 일이 생길까?
어? 어?
아빠 곰이 쉬를 해요.
음, 요.
음, 음, 어, 어머?
엄마 곰이 쉬를 해요.
<laughs> 이르르 랄라.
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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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. 어, 아, 쉬, 쉬.
아기곰, 어디가?
쉬, 쉬하러 가.
어, 놀자, 놀자, 더 놀자.
더 놀자, 더 놀자. 끼라, 끼라.
아기 곰, 쉬를 참으면 안 돼요.
아니, 아니, 더 놀 거야. 끼라, 끼라. 끼라, 끼라.
어, 참으면 안 된다니까.
아우, 튀, 튀. <coughs> 아우, 재밌게 놀 때도 쉬는 참지 말아야겠다. 음. 핫, 둘, 핫, 둘, 뒤로 돌아, 가! <laughs>
아, 응가.
으아, 응가? 화장실로 가! 헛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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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들!
<laughs> 응가했다. 어? 딸꾹질해? 딸꾹질 힘들겠다.
어? 변기가 왜 딸꾹질을 하지?
어, 뭐가 걸렸나?
어?
음, 응가하고 물을 안 내렸구나.
어?
어, 우와, 우와, 살았다. 어, 응가를 하고 나면 물을 내리는 거야.
아하. 응, 응. 응가를 하면 물을 내려.
곰 세 마리가 응가를 하네. 아빠 곰, 엄마 곰, 아기 곰. 아빠 곰이 응가를 하면
다 했으니까 물 내려야지.
엄마 곰이 응가를 하면
다 했으니까 물 내려야지.
아기 곰도 응가를 하면
물을 내려요.
으쓱 으쓱 잘했다.
와, 화장실을 다 쓰고 물을 내리는 아기 곰이 최고야.